안녕하세요. 대구 남산종합사회복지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서정숙 사회복지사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칭찬 릴레이 주인공이 됐다고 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현장에서 일하면서 보였던 뭐 말과 행동, 일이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느낄 점이 되고 배울 점이 된다는 게 저도 기쁘게 생각하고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다른 분의 그리고 어떤 누군가에게 귀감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사회복지 현장에서 사례관리 업무를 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례관리 업무는 단순한 서비스 제공이 아니라 맞춤형 서비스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대구에서 아주 활성화되고 있는 사업인데 민간 합동 사례관리 사업을 하고 있고요. 민과 관이 같이 협력을 해서 문제 해결을 하는데 큰 효과를 보고 있는 사업입니다. 저희는 이월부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변화가 있었고요. 사실 사회복지 현장이 많이 힘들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복지관은 비상근무를 시작을 하고 업무를 서비스를 축소한 게 아니라 방식을 변화해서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도 하고 회의도 하고 언택트에 맞춰서 서비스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후원 물품을 포장을 하고 배달을 해서 전달을 하는 것도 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뭐 교육 문화나 뭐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사회복지 현장에서 많이 코로나 때문에 힘드셨을 텐데 저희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일을 하면서 어려웠던 점과 보람되었던 점은 거의 같은 부분인데요. 제가 사례관리를 하게 되면은 만나는 내담자분들은 복지 사각지대 분들로 거부감이 매우 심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노력했던 만큼, 기대했던 만큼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노력을 하니 또 대상자분들이 변화를 하고 네, 그 인생 자체에 작은 변화라도 있었을 때 저는 큰 보람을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었을 때 어제 자살 시도를 했던 분을 만나서 제가 서비스도 진행하고 상담도 진행했을 때 이분이 지금 현재는 삶의 의욕도 느끼고 저랑 삶에 대해서 계획을 함께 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서 제가 어떤 사람에게 작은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 기관에서는 모두 공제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불편한 점은 느끼지 못했고요. 장기 저축급여에 대해서는 내용은 잘 모르지만 보내주신 자료 잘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저의 다음 칭찬 릴레이 주인공은 대구 본류종합사회복지관의 김의석 사회복지사입니다. 저랑 같이 사례관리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떤 일이든 앞장서고 또 열정을 보이는 열정남이고요. 제가 같이 정보 공유도 하고 일을 하면서 배울 점도 많은 분인데 또 이런 인터뷰에서 어떤 이야기를 해줄지 저도 궁금합니다. 네, 이상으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